이사야 마흔여섯 장. 무능한 우상들과 구원의 여호와. 바벨론이 고레스에게 멸망할 때에 바벨론의 최고신 벨도 무릎을 꿇고 그의 아들 느보도 거꾸러졌다. 그들을 섬기던 제사장들이 점령군들을 피하여 그 우상들을 짐승과 가축들의 등에 싣고 도망가려고 하였다. 그 우상들은 너희가 메고 가는 무거운 짐이었다. 짐승들도 힘겹게 그 우상들을 끌고 갔다. 그러나 그들이 모두 거꾸러지고 무릎을 꿇었으며 어떤 짐 하나도 건져낼 수가 없었다. 오히려 그 신상들이 제사장들과 함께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말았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와 정반대로 말씀하셨다. 야곱의 자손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남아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내 말을 들어라. 너희가 나를 업고 다닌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태어날 때부터 업고 다녔으며 너희가 모태에서 떨어질 때부터 내가 너희를 안고 다녔다. 너희가 늙더라도 나는 여전히 너희를 업고 다니겠다. 너희가 백발이 되어도 나는 너희를 품고 다니겠다. 나는 항상 똑같이 너희를 돌보아 주겠다. 내가 이제까지 한 것과 같이 앞으로도 나는 계속 너희를 업고 다니겠다. 내가 너희를 품고 다니며 건져주겠다. 너희가 나를 누구와 비교할 수가 있느냐? 나와 견줄 신이 세상에 있다고 너희는 생각하느냐? 우상들은 사람이 금과 은으로 만든 것이다. 주머니 속에 금과 은을 쏟아다가 저울로 달아서 세공업자들에게 주고 신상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해서 만든 것이 우상들이다. 바벨론 사람들은 그런 신상들 앞에 엎드려 경배한다. 그러나 그 우상들은 아무런 힘이 없다. 사람들이 어깨에 메고 장엄하게 행진을 한 다음 다시 제자리에 앉혀놓으면 모든 우상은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가 없다. 누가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며 빌어도 우상은 대답을 못한다. 우상은 궁지에 빠진 사람, 그 누구도 건져내 주지 못한다. 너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두고 마음에 깊이 새겨두어라. 똑똑히 정신을 차리고 옳게 생각하여라. 구원이 가깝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 속에서 지치고 절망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예전에 애굽에서 해방시키고 광야에서도 온갖 기적으로 먹여 살리고 마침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한 일들을 기억해 보아라. 나밖에는 다른 신이 없고 나와 같은 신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똑똑히 알아라. 나는 태초부터 종말의 일을 미리 알려주었다. 무슨 일이 이루어지기 오래전에 그 일을 내가 예고하였다. 내가 작정한 일은 모두 그대로 시행하겠다. 내가 착수한 일은 모두 그대로 완성해 놓겠다. 나는 이제 동쪽의 먼 안시안 땅에서 나의 계획을 시연할 사람을 독수리처럼 불러오겠다. 이 일도 내가 예고하였으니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 일이 이미 시작되었다. 내가 이미 그 일을 시작하였다. 그런데도 나의 말을 믿지 못하는 완고하고 반항하는 포로민들아, 너희가 그동안 아무 구원도 체험하지 못하여 완전히 절망하게 되었으나 너희의 구원이 이제 가까웠다. 너희가 해방될 시각이 이미 닥쳐오고 있다. 나의 구원은 조금도 지연되지 않는다. 예루살렘이 새 출발을 하도록 하겠다. 이스라엘이 다시 영광을 누리도록 하겠다.